연중제 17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웅천성당 주임 임종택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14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헤로데 영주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시종들에게 그 사람은 세례자 요한이다. 그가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난 것이다. 그러니 그에게서 그런 기적의 힘이 일어나지 하고 말하였다. 헤로데는 자기 동생 필리포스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붙잡아 묶어 감옥에 가둔 일이 있었다. 요한이 헤로데에게 그 여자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기 때문이다. 헤로데는 요한을 죽이려고 하였으나 군중이 두려웠다. 그들이 요한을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마침 헤로데가 생일을 맞이하자 헤로디아의 딸이 손님들 앞에서 춤을 추어 그를 즐겁게 해주었다. 그래서 헤로데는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청하는 대로 주겠다고 맹세하며 약속하였다. 그러자 소녀는 자기 어머니가 부추기는 대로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이리 가져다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임금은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에서 그렇게 해주라고 명령하고 사람을 보내어 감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게 하였다. 그리고 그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게 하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가져갔다. 요한의 제자들은 가서 그의 주검을 거두어 장사 지내고 예수님께 가서 알렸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의 죽음은 하느님을 거부하는 우리들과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질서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한은 진리를 위해 헤로데를 지적하다 죽었다는 것이고, 헤로데는 요한을 죽일 마음이 없었고 사람들의 눈치도 보였지만 결국 죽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첫째, 세상의 질서는 하느님에 대해 적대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둘째, 사람이 진리와 정의를 안다고 해도 죄의 노예이기 때문에 옳은 일을 할 능력이 없다는 것을 세례자 요한의 죽음을 통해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의 죽음으로까지 그 뜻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믿는다 고백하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핵심이 되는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하느님이 어떤 분이시고 무엇을 목적으로 하시는지 이해하고 순종하는 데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서 얻게 되는 어떤 기적적인 힘만을 요구합니다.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이나 지금 우리들이나 왜 어떤 기적적인 힘만 요구하냐면 하느님의 목적과 의도는 상관이 없고 그래서 구원의 내용과 목적을 나 스스로 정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가장 큰 오해는 무엇이냐면 예수님 믿고 하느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생명의 양식으로 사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겐 기적의 힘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들이 왜 그렇게 기적과 힘을 원하냐면 나를 증명하고 싶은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 날 바보로 여기지 마라. 세상적 질서로 가치로 대접을 받고 싶은 것입니다. 세상 높은 자리에서 군림하고 싶은 것입니다. 요한도 그 길을 걷지 않았고 예수님도 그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어떤 성인도 신자된 내용과 그 증명을 세상적인 성공으로 확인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무엇으로 확인했냐면 자신의 행복을 위해 이웃을 희생시켜야 하는 세상의 질서와 자신의 죄에 대해 후회하고 실망했고, 그래서 자신의 고집을 꺾고 하느님의 사랑, 용서, 참아주고 져줄 수 있게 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은 보상은 하느님의 형상을 닮은 영광스러운 하느님의 자녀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웅천성당 주임 임종택 신부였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천안 원성동 성당 주임 김재덕 신부의 강론이 방송됩니다.